되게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 미야자키 하야오는 살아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화풍을 따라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스튜디오 지브리의 작품은 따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챗지피티가 또 난리가 났습니다. 안 해본 사람이 없다는 지브리 스타일 사진 변환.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난리가 났냐면 말이죠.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샘 올트먼이 이렇게 말했어요. 사용량이 너무 급증해서 지피유가 녹아내리고 있다. 여기 보이시죠? 자기 프로필 사진도 지브리 스타일로 바꾼 거. 하다하다 백악관도 유행에 동참했습니다. 불법 이민자를 체포했던 장면, 그걸 지브리 스타일로 바꾼 건데요. 이게 논란이 좀 되고 있습니다. 왜 백악관이라는 공적 기관까지 인터넷 밈을 따라하냐? 미국 언론사 더 버지는 한 발 더 나아가 불법 이민자 단속이란 나쁜 짓을 따뜻한 그림으로 포장하고 있다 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로 엄청나게 파급적인 유행을 이끌고 있는 지브리 스타일의 에이아이 이미지. 근데 진짜 논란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이미지의 원작자인 지브리에게 저작권 허락을 받았냐는 논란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이 지브리풍 이미지가 저작권 위반이 되느냐 아니냐입니다. 과연 챗지피티는 이런 그림을 어떻게 학습했는지, 이 그림들이 과연 저작권 규정에 위배되는지, 비슷한 사례인 구글의 책복사 논란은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오늘 살펴볼 건데요. 오늘 영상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영상에 대한 의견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퇴근길 두 정거장 열차 출발합니다. 이 지브리풍 에이아이 이미지 저작권 논쟁의 쟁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브리의 허락 없이 학습한 것이 저작권 침해인가? 두 번째, 지브리 스타일을 모방한 것 자체가 저작권 침해인가? 저도 이 두 가지 측면을 다 살펴볼 건데요. 먼저 조금 쉬운 두 번째 이야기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스타일 자체는 저작권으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이 지브리풍을 따라한 게 법 위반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물론 지브리 애니의 특정 장면을 거의 유사하게 따라했다면 이는 저작권 위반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화풍이 비슷한 것만으로도 법 위반이라고 책임을 물을 수는 없는 거죠. 왜냐면은 저작권법상 화풍이나 장르는 보호 대상이 아니라 그저 아이디어의 하나일 뿐입니다. 이를테면요, 어떤 사람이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을 흉내내서 썼다고 해도 소설 일부를 완전히 똑같이 쓴 게 아닌 이상 저작권 위반으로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일부 예술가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카를라 오르티즈는 오픈에이아이 같은 기업이 예술가의 작품, 예술가의 생계 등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는 명백한 예라면서 이런 행위는 지브리의 브랜딩과 이름, 업적, 명성을 이용해 자사 제품을 광고하는 것이며 모욕이자 착취라고 거세게 비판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보도한 에이피통신은 오픈에이아이의 이미지 생성 모델이 스튜디오 지브리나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작품으로 훈련을 받았는지 그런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라이센스나 승인을 받았는지가 문제가 될 수 있다 라고 하면서도 막연한 스타일이 저작권으로 보호되지는 않는다는 대략의 원칙은 있지만 문제가 없다고 단정할 수도 없다. 되게 모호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게 원래 예술과 모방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특징이 있어요. 르네상스풍, 중세풍 이런 풍들처럼 각 시대를 대변하는 미술 스타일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예술작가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작업할 때 미드저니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제가 자주 쓰는 프롬프트 중 하나가 바로 한국 웹툰 스타일입니다. 만화 전체를 놓고 봤을 때 한국의 웹툰도 거대한 하나의 스타일로 인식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한국 웹툰은 서로서로 저작권을 위배하고 있는 걸까요? 이를 학습한 에이아이도 저작권을 위배하고 있는 걸까요? 결국 현행법 위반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무 문제 없다고 할 수는 없지 않냐라는 게 지금의 논쟁 흐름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필요한 것은 저작권법에 걸리냐 안 걸리냐가 아니라 이 개별 작품의 저작권자들, 예를 들면 지브리나 미야자키 하야오 같은 사람들이 아, 나는 학습을 거부하겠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 문제 같습니다. 왜냐면은 현재 오픈에이아이 같은 사업자들이 아무런 비용 없이 학습을 하고 있는 건 명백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창작자들에게 학습에 대한 대가를 지급하거나 그게 아니라면 창작자들이 나는 학습에 내 작품을 제공할 생각이 없다 라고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쥐어주는 거죠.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볼 텐데요. 과연 에이아이는 지브리 작품을 무단으로 학습한 걸까요? 이것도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결론은 yes입니다. 잠깐 조금만 어려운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챗지피티의 이미지 학습 모델은 라이언 오비라는 오십억 개 규모의 이미지 텍스트 dataset입니다. 이 dataset은 핀터레스트부터 시작해서 블로그, 플리커, 디비언트 아트 등 웹에서 크롤링된 온갖 이미지들을 다 학습한 건데요. 이 안에는 당연히 지브리 작품의 스틸컷, 아니면은 팬 아트 같은 것도 포함됐을 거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되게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 오픈에이아이도 이 저작권 이슈를 고려해서 나름의 원칙을 세웠다는 점인데요. 이런 거예요. 만약에 지금 살아있는 작가의 화풍으로 생성하는 건 저작권의 문제가 될 수 있으니 금지. 다만 이미 고인이 된 작가나 특정 스튜디오에서 생성된 작품은 생성이 가능하다는 게 오픈에이아이의 내부적 원칙입니다. 이에 따르면 미야자키 하야오는 살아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화풍을 따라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스튜디오 지브리의 작품은 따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에이아이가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서비스 자체가 회색지대에 놓여있는 것이 바로 지금 에이아이의 현 상황입니다. 각국 정부에서도 빠르게 규정을 손보고 창작자의 이익과 기술 발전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아야 하는 상황이죠.
이와 관련해서 되게 흥미로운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 이런 에이아이의 대규모 무단학습 논란이 일 때마다 소환되는 비교 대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글입니다. 구글은 초창기에 남의 저작물을 이용해서 돈벌이를 한다라는 비판을 받아왔어요. 왜냐면은 검색 엔진만 제공했고 그 검색 엔진 안에 들어가는 컨텐츠들은 다 다른 사람들이 작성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비판을 증폭시킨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구글 북스 사건입니다. 구글은 전 세계 도서 이천만 권을 스캔해가지고 디지털 도서관을 구축했는데 이게 작가들의 허락 없이 책을 통째로 데이터한 것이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소송이 제기됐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법원은 이를 공익적 이용이라고 판단하고 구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써도 된다는 의미인 거죠. 왜냐면은 구글이 보여주는 것은 책 전체가 아니라 책의 일부분에 불과하고 원래 책 시장을 대체할 만큼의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결과 원하는 책을 검색 엔진에서 찾고 그 대략적 내용을 구글이나 네이버 등에서 살피면서 쇼핑몰로 들어가서 구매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건데요. 결과적으로만 따지면은 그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런 구글의 책 검색은 도서 시장에 당연히 유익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오늘날에는 그 어느 누구도 구글의 도서 검색이 저작권 위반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네, 물론 원작물 일부를 보여주는 구글과 이 차 창작물을 생성하는 에이아이 서비스는 그 방향성이 조금은 다를 겁니다. 중요한 것은 구글도 처음에는 저작권 논란이 있었고 그 기틀을 잡아가면서 수많은 논의와 법적 다툼을 이어갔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끝으로 창작의 본질에 대해서 좀 고민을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사실 예술 창작은 역사적으로 모방과 변주를 거쳐서 발전해왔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화가들은 선배 거장의 그림 기법을 모사하며 배우고 음악에서도 다른 작곡가의 선율에 영감을 받아 변주곡을 만들어 왔어요. 문학도 마찬가지인데 하나의 장르에는 그 장르만의 전형적인 스타일과 클리셰가 있습니다. 이처럼 장르나 어떠어떠한 풍이라는 개념 자체가 어느 정도의 유사성을 전제로 성립하는 겁니다. 지브리풍 그림이 우리에게 친숙하게 느껴지는 것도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여러 애니메이션을 통해 확립한 독특한 미감과 요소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은 에이아이가 지브리풍을 흉내내는 것은 이러한 모방의 연장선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앞서 전문가의 말처럼 화풍 자체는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라 아이디어의 영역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크게 문제 없다는 게 대세적인 의견입니다. 게다가 우리 인간들도 종종 유명한 화풍을 응용해서 패러디 작품을 만들기도 하죠. 특정 감독의 영화 스타일을 오마주해서 만드는 경우도 흔하고요. 그런 격언이 있잖아요. 좋은 예술가는 모방하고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 그만큼 모방은 창작의 어머니, 창작의 기틀인 셈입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지브리풍 그림을 두고 어떤 사람들은 미야자키에게 영감을 받은 새로운 창작물이라고 옹호를 하고 있고요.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에이아이는 스스로 창작하지 않고 남의 창작물을 빼앗아온 것에 불과하다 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지브리풍 에이아이 이미지들을 보면은 지브리 캐릭터나 배경을 완전히 복제한 것은 아니고 지브리 느낌의 새로운 인물, 자기 자신이나 자기 가족들의 사진을 올려놓고 그 사진을 지브리 풍으로 새롭게 창조한 것이죠. 이는 인간이 지브리 스타일로 팬 아트를 그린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에이아이가 그 느낌을 익히는 과정에서 원작의 수천 장면이 무단으로 도용되거나 사용되었다면 창작자의 저작 인격권이나 경제적 권리도 빼앗겼다라고 주장하는 의견이 어느 정도는 타당성이 있죠. 그러니까 사실 이 창작 대 모방은 단순히 흑백으로만 나눌 수 없고요. 그 경계가 매우 유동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창작자의 권리도 보호하면서 창작의 자유를 확대하는 균형점을 찾는 일이겠죠. 오늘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다뤄봤는데 어떠셨어요? 유익하셨나요? 항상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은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끝마칠게요. 모두 안녕!